738번 풀어볼게요. 자, 해가 없는 거. 얘는 11보다 작거나 같고 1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11이 있죠. 여기는 마이너스 2를 나눠주면 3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면서 3보다 큰 거는 3. 얘가 되죠. 여기는 x가 20이고 나누면 4니까 4보다 작으면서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동시에 되는 건 얘가 되죠. 양쪽에 0.5를 나눠주면 이렇게 3이 되고 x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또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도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되죠. 5번은 x 넘어가면 6x, 마이너스 1 넘어가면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작다. 여기서는 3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은 12분의 1x 마이너스 12분의 5 넘어가면 12분의 3x는 넘어가면 12분의 6에서 12분의 1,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으면서 3분의 크거나 같은 거는 공통된 게 없죠. 답은 5번이 됩니다. 738번의 정답은 5번. 739, 739번. X 넘어가면 3분의 2x는 1 넘어가면 3분의 10. X를 3, 3 나누고 2로 나누면 5죠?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양쪽을 0.1로 나누면 3x-6은 2x-1 넘어가면 x는 5보다 크거나 같죠? 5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5보다 큰 거는 x는 5. 739번에는 x는 5. 740번. A가 B보다 클 때 이걸 만족시켜야 돼. 일단 A는 여기 있고 B는 여기에 있어요. 연립부등식에서 A보다 크고 B보다 크면 공통적으로 되는 거는 B가 아니라 A가 돼야겠죠? 두 번째, A보다 크고 B보다 작으면 해는 없죠? 해는 없다. 동시에 되는 해는 없다. 3번, X는 A보다 작고 그 다음에 B보다 작으면 동시에 되는 건 X는 B보다 작다. 아니죠. X는 B보다 작다.
네 번째, 여기가 A가 여기 있고 여기가 B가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를 양쪽에 곱해주면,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면 얘가 3이고 2인데 양쪽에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마이너스 3이 여기로 가고 마이너스 2, 자리가 바뀌죠. 음수여도 마찬가지 A가 여기고 B가 여기인데 얘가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3이면 둘 다 음수를 곱해주면 3이 여기로 가고 2가 여기로 가죠. 여기가 마이너스 B, 여기가 마이너스 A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 여기는 좀 중요합니다. 이거 4번, 5번은 즉 여기가 A고 여기가 B일 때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B가 여기로 오고 마이너스 A가 여기로 옵니다. 자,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B도 크면 해는 마이너스 A가 아니라 마이너스 B가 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A보다 작고 B보다는 마이너스 B보다는 큰 거는 해가 없죠? 답은 5번이 됩니다. 요 4번, 5번이 매우 중요합니다. 741. 자, 2x 넘기면 4x는 1 더하기 a가 돼서 x는 4분의 1 더하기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여기서는 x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럼 이거는 b는 저절로 얘랑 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4, a는 여기가 3이 돼야 되니까 1 더하기 a는 4, 3, 12, a는 11이 돼야겠죠? A는 11. 11에서 4를 빼면 정답은 2번 7이 됩니다. 742. X는 마이너스 2a보다 크고 x는 3분의 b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크거나 같은 건 1이니까 얘가 1이니까 b는 3이고 얘는 마이너스 2니까 a는 1이겠네. 1 곱하기 3은 3. 답은 5번. 743. 처음에 양쪽에 4를 곱해주면 10x 더하기 2a는 4를 곱했으니까 x 더하기 8. 넘어가면 9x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8. 9로 나눠주면 x는 9분의 마이너스 2a 더하기 8.
얘도 6을 곱해주면 얼마? 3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은 6을 곱해주면 2x 마이너스 4. 샥샥 날라가고 넘어가면 3은 2x, x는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얘니까 얘일 리는 없죠? 그럼 얘가 얼마가 되면 되는데 마이너스 3분의 1, 9분의 마이너스 2a 더하기 8이 얼마? 3분의 마이너스 1. 9 곱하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8은 마이너스 3. 넘어가면 2a는 11, a는 2분의 11. 743번에 2분의 11. 744. X 넘어가고 a 넘어가면 7 빼기 a는 3x, x는 3분의 7 빼기 a. 밑에는 3x 마이너스 3은 5x 더하기 b. 넘어가면 2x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x는 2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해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이게 동시에 성립하는 게 마이너스 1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는 작거나 같고 하나는 크거나 같으니까 이 둘 다 마이너스 1이 돼야겠죠. 얘도 마이너스 1, 얘도 마이너스 1. 넘어가면 7 빼기 a는 마이너스 3, a는 10. 여기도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1, a는 10, b는 마이너스 1. 더하면 11. 답은 3번. 또 이것도 요거 한번 하면 3x는 마이너스 a 더하기 5, x는 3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5. 요렇게 한번 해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5는 bx 더하기 3b. 그럼 5 빼기 3b는 b 더하기 1에 x. 그거 나갔다. 그럼 x가 넘어가면서 b 더하기 1분의 5 마이너스 3b는 x. 이거랑 이렇게 마이너스 1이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겠네. B 더하기 1분의 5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1이고 야는 2가 돼야겠죠? 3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5는 2, 마이너스 a 더하기 5는 6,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넘어가면 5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넘어가면 2b는 6, b는 3, b는 3, a는 마이너스 1, a는 마이너스 1, b는 3.
3 넘어가면 4x는 16, x는 4, x 넘어가면 x는 3a-5. 동시에 성립해야 되는데 하나는 4보다 작거나 같고 해가 없으려면 무조건 이렇게 돼야겠죠? 심지어 둘 다 동그라미 표시가 있기 때문에 같아도 안 돼요. 같으면 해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마이너스 5 넘어가면 9는 3a, a는 3으로 나누면 a는 3보다 크다. 답은 4번. 부호 조심해야 됩니다. 같아버리면 해가 생겨버려요. 746번. 747. 그럼 처음에 이거 딱 두 개. 3 넘어가면 8x 더하기 5는 9x 더하기 6, x는 마이너스 1. 이번에는 이렇게 2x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해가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1보다 여기는 크고 어떻게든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돼서 해를 가져야겠죠. 둘 다 비어 있으니까 무조건 커야 돼. 같으면 또 해가 없어요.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답은 2번. 747번의 정답은 2번. 748. 어떻게 돼 있어요? 5x는 a 넘어가면 a, x는 5분의 a보다 작다. 밑에는 일단 2로 약분하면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해를 가지 않아야 되니까 여기 있어야겠네. 5분의 a인데 하나는 비어있고 하나는 같으니까 이번에는 같아도 해를 안 가지죠. 왜냐면 하나는 비어있으니까 여기가 있어도 해가 없죠. 그래서 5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10보다 작거나 같다. 최대는 얼마? 마이너스 10. 해가 있다 없다 이제 할 수 있겠죠. 749. 다 10을 곱하면 3x 마이너스 17은 10, 3x는 27, 3으로 나누면 x는 9. 두 번째는 2x 마이너스 10은 3x 마이너스 k. 넘어가면 k 마이너스 10보다는 x가 크거나 같다. 이번에 해를 가져야 돼요. 그럼 또 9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있으면 해를 가지려면 k 마이너스 10은 여기 있어야겠죠. 얘보다 작거나 같아도 둘 다 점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번엔 같아도 되죠. 그럼 넘기면 k는 19보다 작거나 같다. 답은 k는 19보다 작거나 같다. 750.
또 10을 곱하면 4x 더하기 4는 10x 마이너스 20. 넘어가면 6x는 24. 6으로 나누면 x는 4보다 작다. 넘어가면 x는 a-1보다 크다. 딱 그려주면 a-1보다 딱 크고 4보다 작은데 해가 몇 개래? 두 개래 정수가. 그럼 여기에 4보다 작은 3이랑 2가 되면 되겠죠. A-1은 여기는 1이 여기 있어야겠죠? 일단 2보다는 작아야 돼. 왜냐면 2가 되면 2보다 2가 비어 있으니 얘가 2가 되면 어떻게 돼요? 3 하나밖에 없어지죠? 그래서 a-1은 2보다는 작아야 되고, 얘가 1보다 작으면 이제 1, 2, 3 정수가 3개가 되죠. 그래서 1보다는 커야 되는데 1보다 작으면 예를 들면 0.9면 그 사이에 1, 2, 3 3개가 생기니까 2개가 안 돼요. 근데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1도 포함해도 되죠. a-1이 1이면 a-1이 1이 돼도 비어 있으니까 1과 4 사이니까 2, 3이 되죠. 그래서 1, 항상 2면 1 하나 차이예요, 범위가. 그리고 이 비어 있는 걸 잘 체크해야 돼. 그래서 1씩 더하면 a는 2보다 크거나 같고 3, 여기가 제일 어려워하는 파트입니다. x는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정답은 4번. 제일 어려워하는 파트예요. 이 유형 8 여기가 751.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 한 5번 공부해야 돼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3k 더하기 2부터 크거나 같고 2k 더하기 5보다 작거나 같은데 정수가 딱 5와 6이다. 딱 연습하기 딱 좋아요. 그럼 첫 번째, 얘는 5, 왜 점이 칠해져 있죠? 그럼 3k 더하기 2는 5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얘는 5가 돼도 5 포함하잖아. 5, 6. 근데 얘가 4가 되면 4라는 정수가 하나 더 포함돼서 4, 5, 6이 돼버리죠. 그래서 4보다는 커야 돼. 4가 되면 4, 5, 6이 돼서 안 돼. 4보다는 커야 돼. 2씩 빼면 2에서 3k는 3, k는 3분의 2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반대로 여기는 그러면 2k 더하기 5는 일단 6은 포함해야 되니까 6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돼. 근데 7이 되면 7까지 생겨버리죠. 정수는 7보다는 작아야 돼요. 5를 넘기면 2k, 2k는 2분의 1에서 1, 2분의 1에서 k는 1. 이게 동시에 성립해야 돼. 동시에 합치면 3분의 2는 6분의 4, 얘는 6분의 3. 동시에 되는 건 더 작은 쪽인 6분의 4에서 어디? 1. 얘는 1이 포함 안 되니까 작은 부분은 1. 그래서 3분의 2보다는 크고 어떻게? 1보다는 작다. 아, 여기에 같다. 여기는 비어있네. 비어있네요. 아, 쏘리. 그러면 얘는 비어있으니까 어때요? 7이 돼도 되죠. 비어있으니까. 얘가 7이 되더라도 비어있으니까 6까지죠. 그래서 같다가 붙어서 둘 다 1까지. 답은 3번이 됩니다. 1까지 됩니다. 라스트 문제 752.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가 한 개뿐일 때 일단 위에부터 8을 곱하면 4x-2a는 2x-1, 2x는 2a-1, x는 a-2분의 1. 밑에는 3x가 반대로 7 넘어가면 6은 2x, x는 3. 합치면 a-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은데, 음의 정수에 조심해야 될 건 음의 정수가 한 개라는 건 여기가 만약 0이라 치고 여기가 마이너스 1 하나여야 돼. 그럼 a-2분의 1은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마이너스 1까지. 근데 마이너스 2가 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음의 정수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돼요. 그럼 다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씩 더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크다, 부호가 아주 중요해요. 답은 3번이 되겠죠. 752번에 3번이 됩니다. 마칩시다.